좋아하는 과자요? 저 그 꼬북칩 초코맛. 음, 맛있어. 아, 그 이름 뭐더라? 불량식품인데 가루거든요. 옥수수 맛이었던 것 같은데 한, 한 이만해요. 이만한 건데 안에 노란 색깔인가 이렇게 스푼, 조그만 스푼 들어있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숨 하면 기침 계속 나오는 거, 그거 진짜 좋아했는데. 알라딘 맞죠? 음, 오, 있다. 이 옥수수가 이러고 있는 이거 있어요. 초록 색깔. 아, 단종됐나 보네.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무섭게 포장돼 있다. 뭔가 화학 그런 가루 느낌으로 포장돼 있는. 이게 없어서 못 먹었는데 이거. 와다닥 알죠? 와다닥. 어이, 깜짝이야.
신원이.
어, 들어와. 어, 우석이한테 물어봐야겠다. 야, 우석아, 너 불량식품 어디까지 먹어봤냐?
지금 나 없이 불량식품 얘기하는 거야?
불량학생 말고 불량식품.
불량식품 나 없이 얘기하냐고.
야, 너 알라딘 아니야? 알라딘.
알라딘?
어, 초록 색깔인데.
몰라요. 그거 몰라요.
<laughs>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야?
이렇게 빨간 색깔 스푼 들어있어. 붙어있어. 그럴 거야, 테이프로.
처음 보는데? 이거 진짜 처음 보는데?
불쌍하다. 너 진짜 불쌍하다.
근데 이건 진짜 몸에 해로울 것 같은데?
그치?
어.
나 이거 맨날 먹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스트 먹었대요. 아, 토스트. 저 그 옛날 토스트 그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이삭 토스트 먹고 싶다.
아니, 이삭 토스트 좋은데 그 약간 좀 현대적으로 바뀐 거고 더 옛날 알죠?
샐러드 케찹이랑.
샐러드에
나는, 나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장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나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장염으로 입원을 했어.
어,
근데 입원하면 아무것도 못 먹는단 말이야.
어,
근데 항상 병원 앞에 그 이삭 토스트가 있었어. 그래서 엄마랑 그 퇴원하면 그 앞에 이삭 토스트를 먹었던 게 기억이 나.
그거 먹었어.
병원 앞에.
아직도 있어요?
몰라. 이제 건강해져가지고.
사실 그게 이제 컸을 때 그런데 가서 이제 내 돈 주고 약간 엄마 돈 말고 내 돈 주고 사 먹는 그 희열이 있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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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응.
저는 사실 그런 걸 좀 즐겨요. 집에 가도 음, 내가 사올게. 약간 이런 이 정도 느낌.
나는 그 우리 동네에 그 치킨이 내가 그때 사진 보여주지 않았냐?
뭐지?
그 감, 감튀랑 양념 감 양념 치킨이랑 섞여 있는 거?
어, 뭐였지? 아, 맛있, 그거 봤던 것 같은데 엄청 맛있어 보였던 것 같은데.
양념 양념치킨인데 옛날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 있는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의 감자튀김 있잖아.
어, 저 그거 진, 저 진짜 그거 좋아합니다.
그거를 이렇게 버무려. 그거 그게 순살, 일단 순살 양념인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감자튀김 이렇게 쫙 퍼져 있어.
그 지그재그가 약간 그리고 또 입에 넣었을 때 그 들어오는 그 양이 되게 많잖아요. 그 일자보다.
어, 근데 그거는 한 반, 이만하게 잘려져 있어.
아, 아 근데 그거 그거 하나씩 먹는 게 아니라 두 개 겹쳐가지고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한 입이야. 어, 아, 근데 그렇게 먹으면 너무 빨리 먹어서 안 돼.
아, 와, 아, 그, 천천히 먹는.
아껴 먹어야 돼. 그게 진짜 추억, 그게 진짜 추억이 있거든. 딱 엄마랑 자퇴서를 내고 딱 이제 학교 문을 딱 빠져나오면서 엄마가 딱 그 치킨 먹으러 갈까? 해가지고 엄마랑 둘이서 거기서 그 치킨을 먹었었어.
와,
그래가지고 나는 항상 고향에 내려갈 때마다 엄마가 해주는 된장국 아니면 할머니가 해주는 라면 아니면 그 치킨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먹고 와.
저는 일단 집에 가면은 무조건 엄마 아빠 주무시고 계실 때 무조건 라면 끓여 먹습니다.
응, 응,
아직도 아직도 그래요. 집에 가면은 왠지 모르게 새벽에 배가 너무 고픈 거야. 근데 혼자서 시켜 먹을 순 없잖아.
응.
옛날에는 시켜 먹, 먹을 생각도 못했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렸을 때마다 엄마 아빠 자고 있을 때 주, 주방에 가가지고 엄마 아빠 문 이렇게 방문 살 닫고 소리랑 냄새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가지고 부엌 문도 이렇게 닫고 해가지고 이제 라면 끓여 먹었지.
옛날에 뭐 몰래 먹었다 하지 않았었어?
네, 몰래 뭐 그 막 돼지찜?
어, 뭐 들었던 들었었던 것 같은데.
돼지김치찜?
<laughs> 맞아, 맞아.
제육볶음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이- 이제 아 배고픈데 아, 물이나 마셔야지 하면서 이제 가는데 안에가 보이는 그 볼 있죠. 거기 안에 딱 보니까 그 이슬 같은 거 맺혀 있고 그 안에 그 빨간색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어, 괜찮겠는데? 해가지고 그냥 불만 킨 다음에 밥 떠가지고 책 식탁도 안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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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냥 그 뚜껑 불 여기 있어요. 그 뚜껑 열면서 여기서 이렇게 먹었거든.
어, 와,
아 근데 그게 진짜 맛있지. 몰래 먹.
근데 내가 그랬으면 우리 엄마 좋아했을걸? 내가 내 손으로 밥을 찾다니 이러면서. 난 항상 이제 새벽에 과자나 이 코코볼, 코코볼 우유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게 가능해?
거기 이렇게 뚜루루루루 이렇게 그 <laughs> 소리가 이렇게 뚜루루루루 소리 나가지고 그 들고 가가지고 그 옛날에는 그 지금도 해줄까 모르겠는데 투니버스가 거기서 심슨을 해줬어 자정에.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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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어 어, 어, 어.
그래서 심슨 보면서 이렇게 엄마 이렇게 엄마 대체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이렇게
아 나도 나도 기억나 기억나. 어 봐야지 봐야지. 와
우유 안 먹어. 가 우유는 진짜 배고플 때 진짜 배고플 때 먹고.
와. 아 근데 코코볼은 진짜 맛있지.
응.
저는 그 첵스 초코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때 먹으면.
우리 엄마는 첵스초코를 잘 안 사줬어. 너무 초코여서.
아
코코볼까지. 오고 코코볼.
그거는 좀 그 우유에 말았을 때 그 우유에 나오는 그 초코가 좀 작아.
어, 그러니까.
적어 그냥. 근데 첵스 초코는 다 그 초코가 너무 함량이 많이 들어.
어, 초코 범벅처럼 보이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그거 시리얼을 다 먹으면은 이제 딱 초코 우유 맛이 딱 나는데.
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코코볼이랑 우유랑 잘 안 먹었어. 퍼져. 맛이 퍼져서 나중에 그냥 초코우유야.
아, 아, 그치.
그냥 초코우유에 콩고기 같은 거 이렇게 건- 건져먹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러면 하나를 골라야 돼.
그
시리얼, 최애 시리얼 하나 골라보세요.
응. 나 그 우리 미국 갔을 때 그 시리얼인데 쌀 모양인데 초코야.
어.
뭔지 알지? 그 호텔 조식에 그래 그 이렇게 박스만 있어가지고
아! 아, 근데 나 그거 한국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비슷한 게 있었어요. 우리 옛날에 연습생 때 많이 먹었잖아.
없다니까 이제. 나 그래서 이마트를 모든 코너 이러면서 뒤져봤어.
이게 없어? 와, 그거 그렇게 확 먹는 그 맛이 있는데?
없어. 어, 없어. 난 그거.
그게요. 그게 살아. 그런데 그걸 까먹고 있었네? 그걸 까먹고 있었네.
나 그거 먹으려고 조식을 아침에 일어났어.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었어.
그 시리얼 하나 먹겠다고.
어. 여러분 그 이름 뭐예요?
어마, 어마어마하네요.
나 그거 사고 싶어졌어. 여러분 그 이름 뭐예요? 코코팝스? 잠시만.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야!
아!
이거야!
코코팝스!
와, 이거는 진짜
아침 대용으로 딱 코코팝스. 어, 야, 파네?
화네.
어, 나 사야겠다. 진짜 주문해야겠다.
저는 이제 최근에 제가 진짜 시리얼을 자주 먹었는데 그 제가 인터넷으로 그 주문해서 먹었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뭐였냐면 그것도 한, 그건 이제 한국에서 안 팔아요, 정말로.
어.
근데 미국 건데 그 그걸 뭐죠? 계피 계피 맛 나는
추러스?
추러스 맛이 나요.
시나몬?
시나몬.
응.
시나몬 맛 그 시리얼인데 네, 진짜 정말 정말 시나몬 시리얼 쳐봐요.
어, 그런 게 있어? 나 시나몬, 시나몬은 나는 꼭 먹어봐야 돼. 어? 야, 혹시, 야, 우리 집에 그거 있는데? 추러, 어, 이거 우리 집에 있어.
어, 저거 저 첫 번째 거.
이거 홍석이 형이, 홍석이 형이 샀어.
저도 이거 인터넷 시켰거든요. 이건 우유에 담가서 먹어도 맛있고
어. 어, 이거 맛, 이거는 오히려 우유랑 먹어야 맛있어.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이거, 나 이거, 이거였어. 홍석이 형이 사온 게.
아, 이- 어, 이건 또 뭐야? 진짜 추러스처럼 생겼네.
홍석이 형이 먹어보라 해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내가 맛들리면 홍석이 형 잘 때 몰래 먹을까봐 그만 먹었어.
맛있어. 근데 약간 그 시리얼 먹으면서 느껴. 어, 내가 차라리 이럴 거면 밥을 먹었지.
<clears throat>
왜냐면 제가 그 시리얼 양을 되게 많이 딸거든요. 한번 먹을 때.
그치. 칼로리 엄청 많을 거야.
어.
진짜 그럴 거면 차라리 라면을, 라면을 먹지.
그리고 심지어 시리얼 하나하나에 설탕이 묻어있는 게 눈에 보여.
어,
엄청 많이.
그 맛이지.
근데 이걸, 이걸 먹는데 나, 나는 이제 라멘이나 그런 걸 먹, 먹기보단 이걸 대신해서 먹는데 이걸 먹으면서도 아, 이럴 거면 차라리 라멘을 먹을 걸 그랬나?
음. 어.
<laughs> 약간 이 생각이 드는 거야.
나 어렸을 때는 우리 집에는 콘푸라이트밖에 없었어.
근데
그래가지고 항상 엄마 몰래 이제 설탕통 가가지고 설탕통에서 큰 숟가락 퍼가지고 바로 이렇게 탁 섞었어.
와, 형은 진짜 어렸을 때부터 그냥 단맛, 단 것을 진짜 좋아했구나.
어, 엄마 몰래 해서 했어. 엄마가 알면 엄마가 알면 뭐라 했었어.
와, 어렸을 때 그 꽃에 있는 꿀 빨아먹었다고.
어, 나도.
나도.
그 색깔이 있어.
색깔 있어요.
먹으면 되는 걸 안 되는 거야.
어, 안 되는 거 있어요.
그래, 그 수술인가? 그걸 이렇게 빼고서 아, 그 뒤에만 이렇게 그게 근데 잘못 걸리면 엄청 쓰다 그거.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흰색이 제일 맛있어.
흰색에 조금 핑크색 들어가 있는 거. 그게 제일 맛있어.
근데 지금 약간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때는 이제 꽃에 이제 꿀을 따서 이렇게 먹었었는데 지금은 사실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그치.
사실 우리 때만 해도 그 구역이 있잖아요.
어,
그 꽃이 나는 구역에.
어, 어.
이제 거기 보면 이제 친구들이 몇 명씩 모여, 모여 있어요.
음, 음.
한 두세 명씩. 근데 요즘에는 그런 걸 못 봤던 것 같아.
우리 학원 앞에 있었어. 붕어빵 아주머니 계신 그 근처에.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그런 꽃 한 끼 딱 한 다음에 붕어빵 먹고.
아니지. 학원 딱 가는 길에 하나 딱 구워가지고 입맛에 좀 이렇게 돋궈놓은 다음에 중간에 쉬는 시간에 이제 엄마한테 엄마 붕어빵 먹을래?
음.
<laughs> 엄마가 붕어빵을 좋아했어. 그러니까 엄마 나 붕어빵 먹고 싶어가 아니라 엄마 붕어빵 먹을래? 를 해야 돼.
엄마 나 붕어빵 먹고 싶어가 아니라 똑똑하네 친구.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나 붕어빵 먹게 돈 좀 줘가 아니라 엄마 붕어빵 먹고 싶 내가 돈 좀 줘봐 내가 엄마 거 사올게 이랬어.
음. <laughs> 어, 아, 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메인 디시 들어가는 거지.
음.
아 붕어빵 아주머니 보고 싶다. 나한테 나한테 그 샘플로 줬던 그 초코 초코 붕어빵이 내 머릿속을 떠나질 않아. 가나 초콜릿이었어. 어떻게 만드는지 봤어. 무슨 초콜릿 쓰나 궁금해서. 진행됐으면 좋겠다.
나는 초코 붕어빵을 먹어본 적이 없다니까요. 말이 안 돼요. 붕어빵이 무슨 초코예요.
진짜 말이 안 되는 맛이야.
아, 그래?
그 항상 그 아주머니는 내 스타일 알았어. 나는 완전 탄 색깔 될 때까지 바싹 익히는 거 좋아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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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는 그런 말을 못했었어.
음, 음.
후회돼.
처음에 나도 못하거든. 소심했어가지고 못하다가 나중에 이제 억시 해가지고 이제 한번 그때 트니까 한번 틀고서 이제 바로 시작됐지.
<laughs> 억시. 근데 요즘 그거 알아요? 아예 그냥 와플처럼 네모나게 붕어빵이 있고 그 안에 붕어빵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 겉에 그게 있어요.
네.
막 그거 보고 뭐야?
그게 신세계지 진짜. 나는 그 나는 가끔 붕어빵을 이제 이렇게 담기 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꼬챙이 같은 걸로 이렇게 싹 한번 훑는단 말이야.
너 진짜 똑똑하다.
아, 훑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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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요. <laughs> 맞아, 맞아.
훑지 마세요. 나 그거 좋아한단 말이야.
나도 하지 마세요. 근데 저는 원래 아이스크림도 옛날에 막 그거 알아요? 요맘때 알아요?
알지.
요맘때 그런 거 먹었었어요. 먹다가 한번 비비빅에 미친 듯이 빠졌어요. 정말 저는 비비빅이 없으면은 그, 그 시간이 항상 그 학원 가기 전에 집에서 나오는 시간이었는데 그때 비비빅을 안 산다? 이거는 나 안 돼. 나 오늘 하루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비비빅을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비비빅 샀죠?
어,
이게 그냥 얼음, 그냥 깡깡해요. 그래가지고 그 비비빅을 일단 처음에 위에 녹여.
어.
아래서부터 녹이는 게 아니야. 위에서부터 녹여. 녹이다가 살짝 이렇게 부서, 부드럽게 부서질 때쯤 부숴. 그러면은 여기에 비비빅 팥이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어요. 튀어나와요. 통팥이. 그것도 녹이면은 그 팥만 하나 쏙 나올 때가 있어.
그 팥이 상처 하나 안 입고 이렇게 나와요.
음,
그걸 이제 음미하면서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심지어 엄청 깡깡해서 잘 녹지도 않아요. 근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는 그 맛이 있거든요.
나는, 나는 월드콘의 맨 위에랑 맨 끝, 맨 위에 그 초코 이렇게 탁탁탁 있는 거랑 그, 그 빵, 빵 굳은 딱딱한 빵.
아,
그 중간에 있는 하얀색 계속 우유 만나서 싫었어.
어,
그래서 그건 계속 이렇게 그냥 영혼 없이 이렇게 쭉쭉 빨아먹고 그 다음에 그 빵, 빵빠레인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 컵 있고 이렇게 산 모양 돼 있고 이렇게 빨간 색깔 둘러지는데 맨 밑에 신 거 있는 거.
알지, 맞아, 맞아. 그- 아, 그, 그, 사과, 사과 맛으로 살짝.
그 그거 그 샤베트로 가기 위한 여정 로드 투 샤베트야 그거 그거는.
아, 그치, 그치. 로드 샤베트 그거 맞지. 그리고 그거 위에 있는 거 먹으면 어느 정도 배가 차.
맞아.
그래서 약간 조금, 아, 맛있는 것도 먹고 싶은데.
그래서 되게 영혼 없이 먹어야 돼.
아예 그냥 그 샤베트만 팔아주시면 안 되나? 어, 이거, 이거 보시면 혹시, 혹시, 그 샤, 그치.
그런 거 많이 나왔잖아. 수박바 거꾸로. 거꾸로 비앙코. 리버스 리버스 비앙코.
사실 그 빵빠레는 그 샤베트가 없으면은 그냥 솔직히 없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렇지. 난 그랬으면 안 먹었을 거야.
어.
조스바도 좋아했고. 아, 아, 그, 아, 이름 뭐지? 엔, 엔초인가?
아! 아!
안에, 안에 그 초코.
아! 그냥 그 초코, 초코!
<laughs> 엔초.
저는 약간 돼지바나 엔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주위에 이게 저 아몬드랑 그런 거 부서져 있잖아요.
어.
근데 저는 그 먹 씹을 때 솔직히 아몬드가 접착력이 없으면은 떨어져요. 근데 그거 보면 눈물이 나와요. 그렇게 마음이 아팠었어요. 근데 그게 막 아,
나는, 나는 일단 초코 안 건드리고, 겉에만 이렇게 먹은 다음에 그 초코만 나중에 이렇게 아그작.
나도 나도
어, 근데 많이 안 작아졌네, 이 초코가. 당연히 작아졌을 줄 알았는데.
어.
나는 엔초, 엔초 제일 좋아했어.
저 초, 엔초 저 초코는 저 시작 부분이 좀 두껍잖아.
어, 맞아.
저게 진짜 맛있는데. 그리고 그 그 있었거든요. 아이스크림 중에 안에 사탕 있는 아이스크림 하나 있었거든요. 혹시 아세요? 별남바였나?
혹시 그 휘파람도 되고?
예. 예.
사탕 진짜 맛있었는데. 사탕이랑 초코랑, 초코 안에 사탕이 있었을 거야, 아마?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끝에가 휘파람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별남바가 이렇게 된 거지?
플라스틱 휘파람 들어있어야 되는데.
어, 저거 저거잖아. 맞잖아. 저 왼쪽 아래.
이거, 이거 맞아.
어.
이거 맞아.
바뀌었어?
휘파람이 없어졌나 봐.
아,
그러면 사탕도 없는 거야?
와. 아, 진짜 사탕 그게 그게 솔직히 추파춥스보다 더 맛있었어요.
아쉽네. 어, 맞아. 레몬 맛, 어, 레몬 맛이었던 것 같아.
어, 레몬 맛이었는데 그 달콤한 거 먹는 순간 그 레몬 맛이 살짝 느껴질 때 진짜 약간 그 행복함. 시원한 사탕을 먹는다 생각해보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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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네.
이게 초코로 바뀐 거야?
그냥, 그냥 초코 덩어리만 남았네. 그게 아예 없어졌어.
헉, 엄청 크네, 초코 덩어리가.
초코 덩어리가 커졌네. 여기서 너 그 과자 이름 뭔, 아, 과자 봐봐.
아, 과자 진짜.
그거 뭐였더라?
저는 롯데샌드 맛, 아니 그, 그 알죠? 그 파인애플 맛.
알지.
그게 진짜 맛있어요, 사실.
피씨방 가면 맨날 그거 먹었는데. 아우터! 우석 너 이거 알아? 제발 안다 해줘. 아우터.
아, 이거 알죠? 이거 소풍 갈 때 필수품이잖아.
약간, 약간 구리구리한 냄새 나는데 막상 먹으면 엄청, 엄청 맛있는 거.
아우터는 저 그 컵 뚜껑 위에다 따라 먹어야 되는 그게 있었어요.
아, 맞아.
아우터는.
와글!
아, 이거 안 팔아요?
와글!
와클 이거 안 팔아? 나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 그 겉에 너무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항상 두 손가락으로만 먹어야 돼.
이거는 내가 지금 먹잖아? 이건 거의 그 맥주 안주. 그 느낌 진짜 세다.
아, 약간 안주 느낌이겠네.
어, 어. 완전 자극적이면서. 이구동성 알아?
이미 한번 왔다 갔다.
이 비쌌어요. 근데 꽤 가격대가 있었어.
어, 비쌌어.
이때, 이때쯤에.
심지어 되게 맛있었어. 진짜 피자 맛이었어.
진짜 맛있었지. 그래서 저는 그거 가성비로 그거 좋아했어요. 야채 과자.
엄청 많이 들어. 그 케첩 들어있는 거.
<laughs> 아, 그것도 있고 그 비스켓처럼 생긴 그 야채 과자 알아요?
아니 몰라.
이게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고 드르르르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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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어, 얘 이렇게 조그만한 거.
어, 야채 과자 그.
처음에 먹었을 때 막 이상한데 뭔가 계속 손이 가는 거.
어, 나 저는 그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과자는 일단 양이었어요, 저는.
아, 갑자기 생각났다. 나 어렸을 때 과자 만들고 싶었어. 내 마음에 드는 완벽한 그 마스터피스를 찾아서.
아, 근데 아우터는 진짜 먹고 싶다.
아, 나 아우터 진짜 단종됐대. 와클도 단종됐겠지? 와클 있었으면 지금 인기 많았을 거야. 안 팔 거야.
아, 진짜 인기 많지.
어, 팔, 팔 리가 없지.
와클, 와클은. 근데 요즘 과자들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맛있는데 그 감성이 없어요.
뭐 다 거기서 거기야. 그 맛있는 그 테두리 안에 이- 있긴 한데. 와클 다시 돌아왔다고?
와클 있다고요?
어? 나 어, 있어. 돌아온 와클.
어, 좀 시켜줘.
아, 편의점에 판대.
와, 한번 봐봐야겠다.
나이스. 여러분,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그래요. 와클 찾으면 유튜브에 인증샷 한번.
응. 와클에 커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와클 사면 유튜브 올려줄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또 봐요.
안녕.
나 와클 사러 가야 돼.